안녕. 마크 겸인이 맞아요.
누가 불렀어?
누가 불렀어?
Who called my name?
<laughs> 빨간 니트, yes.
Yeah.
Ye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나 요즘 집에 이거 플레이리스트 틀어놔.
아, 아 크리스마스.
응. 그래서 그냥 진짜 크리스마스 분위기 나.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거 있어.
기분 기분 되게 뭔가 up돼 있어.
맞아, 맞아.
기분이 좋아져.
크리스마스 느낌. 어, 맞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이 그냥 작게 틀어놓고 그냥 뭐 티비 보거나 아니면 하, 하는 일 그냥 하고 그냥 기분 좋아져.
어, 맞아. 뭔지 알아. Jingle Bell Rock 듣자.
Jingle Bell Rock?
응. 아, 이게 약간 진짜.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time, jingle bell. 마크 형처럼 음악 틀고 그 분위기 즐기세요.
어, 맞아요. 크리스마스 분위기 진짜.
좋죠, 진짜. 크리스마스 분위기 좋아. 어, 제와비?
What's up?
유겸 English time. What's up? What's up, bro?
<laughs> 얘는 항상 영어를 딱 시작해야 될 때
<laughs> What's up, bro?
What's up?
턱을 살짝 이렇게 들어.
What's up, bro?
What's up, what's up, bro?
So,
What's up, bro?
Can you marry me?
you know, you know what? He's most el- eldest man, but he's most youngest guy. His face.
내 생각 형 환갑 때도 이 얼굴일 것 같아.
그럼 좀 안 좋은 거 아니야? Hey, do you have Christmas tree?
나 없어. 형 있어?
없어. 어, 나 있어. 근데 안, 어, 어 올해는 안 해놨어.
해놨어?
야, 난 당연히 없지.
<laughs>
Of course not.
내 거 줄게.
아,
줄까?
아니야, 짐이야. 받지 마.
맞아, 그렇긴 해. 야, 좋긴 해. 아, 이 형 거 진짜 크긴 한데.
진영, can I marry you?
내 거 커. It's like 사람 <laughs> 사람 사람 사람만 해.
어, 사람만 해. 사람만 해.
엄청 크네. 어떻게 가져와?
그러니까.
이사해야 돼, 이사.
어, 트럭 불러야 돼.
Let it snow 틀어줘. Since we no place to go, let it snow, let it snow, let it snow. 이런 거 있지. 되게 많이 아는 척 하는 거.
응.
어느 날 딱 부르고 아니 이거 말고 다른 거 불러줄게. <laughs> 한 두 소절 부르고
형 미꾸라지다 진짜.
네 맞아요. All the way 아 이제 next week 이번 주인가? 다음 주인가?
뭐?
크리스마스.
어, 다음 주.
아, 다음 주야.
이렇게 이천이십 년이 간다.
와, 시간이 진짜 너무, 너무 빨랐어요.
Where's 뱀뱀?
갓세븐 나무위키 항목 읽기 해달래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이비 진영, 제제프 존잘프, 구십사 년에 두 개의 태양. 이건 뭐야?
아 저거? 나 옛날에 랩할 때 가사 썼던 거야.
아! <laughs> 아, 근데 여기 있네?
I think 이천십이 년에 내가 썼던 두 개의 태양이 태어난 뭐 그래 그거라 했어.
제이비 어. 어, 진짜 많아.
오, Paris Fashion Week, come on.
자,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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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할까 이제? 아, 괜찮아.
뱀, 행복해?
아, 이거 하고 이렇게 하라 하고 들어오라며.
누가?
몰라, 매니저 이러더니 V앱 하고 있으니까 뱀뱀 씨가 이렇게
진짜로?
너 내 생각에 뱀, 마, 매니저한테 당한 것 같아.
들. 아, <laughs> 맞아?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처음 들어 우리.
아, 그래?
어.
아까 노래 부르고 있던데요?
응.
어, 맞아.
음.
두 개의 태양이라고 혹시 알아?
두 개의 태양?
구십사 년에 두 개의 태양이라고.
뱀아, 아 민혁아, 무슨 문제 있어?
<laughs> 아니 그게 얘 모르니까.
모르지.
아, 아니 나무위키에 있길래.
요즘 나랑 요즘 나한테 되게 차갑다.
아니 뭐.
요즘 부칠 되게 나한테 차가워. Very, very so cold.
무슨 소리 들렸어? <laughs>
You too.
와, 이십육 분 했어? 우리 이십육 분 동안 너 기다렸어.
맞아.
예, yeah, dude. 주인공 마지막이야 원래.
시간 안 맞추니까 스컬.
어떤 드라마를 봐도 스컬스컬 하는 주인공 없어.
아?
없어.
그 있을 필요 없어. 내가 최초니.
갓세븐의 취향은 맥주, 와인.
오늘 맥주.
뱀이는 글라스에 따라 먹는 맥주 좋아해.
맞아 맞아. 이게 캔에 있는 거 안 좋아하잖아.
아, 그러니까 맞는 말이긴 한데 되게 멋있, 멋있게
그
<laughs> 뭘 멋있게.
얘기했었어. 야, 그냥 캔으로 마실게. 그러니까 뱀이가 뭐라 했냐면, 형, 따라 먹는 게 더 맛있어.
아. 아니, 내가 언제 그런 얘기했어.
You like, you did like this.
내, 내가 언제 그렇게 얘기했어.
아니 어 그게 형 isolation 알아놓은
아니.
일로 와.
오케이. 여러분, 저희도 집에 가서 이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안녕.